마치 영화에서나 볼 법한 위험천만한 광란의 질주가 현실에서 벌어졌다는 소식입니다. 자, 저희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어, 저게 양진희 변호사, 지금 저게 일반 도로에서 지금 저러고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게 레이싱 서킷이 아니고요.
예.
횡단보도 쪽 저 도로 위에서 저렇게 빙글빙글 도는 모습인데요. 복면을 착용하고 난폭 운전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예.
차들이 엔진 소리를 내면서 뭐 출발을 하고 마치 뭔가 레이싱 게임을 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인데요. 저렇게 몸도 아예 바깥으로 나와서 한 발만 걸치고 아슬아슬한 운전을 하는 장면도 있는데 상당히 좀 위험해 보입니다.
네. 아이고. 만약에 저기 뭐 다른 차량이 오면 어쩌나 싶기도 한데 이거보다 더 위험한 장면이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렇게 빙글빙글 도는 장면뿐만 아니라 운전을 난폭하게 하다가 저게 핸들입니다.
예. 핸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운전석에서 핸들을 아예 뽑아서 저걸 자랑하듯이 저렇게 바깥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예.
몸을 바깥으로 빼고 달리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주행하면서 불꽃을 쏘는 거예요. 정말 위험천만해 보이고 이 조수석에 저렇게 바깥으로 앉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붙게 되면 바깥으로 튕겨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다른 차량이 충분히 오갈 수 있는 우리가 공공도로인데 저곳에서 저렇게 폭죽을 터뜨리면서 어, 속도를 즐기는 저 모습이 굉장히 좀 아찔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사실 복면을 써서 누군지 육안으로 좀 보기 어려운데 도대체 누가 왜 저렇게 난폭 운전을 한 거예요?
아, 결국 잡혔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 무려 칠십 회에 걸쳐서 난폭 운전을 한 사람들 이 사십여 명이 검거가 됐는데요.
예.
이십 대 주범 A씨를 포함해서 스물아홉 명이 다 외국 국적의 사람들이었어요.
아, 외국 국적이요?
그렇습니다. 구속된 A씨의 경우에는요, 심지어 불법 체류자였고요. 에스엔에스에 홍보 영상을 올려서 우리와 함께 저 난폭 운전을 즐길 사람들을 모집한다라고 사람들을 끌어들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그걸 올렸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저렇게 위험천만한 모습 사실 보면은 뭐 특히 핸들을 빼고 뭐 폭죽까지 쏘고 이 저런 거 굉장히 심할 정도로 보이는데 저런 난폭 운전은 그럼 가중처벌은 안 됩니까?
어, 처벌됩니다. 이게 도로교통법상의 공동위험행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저렇게 어, 운전석 핸들을 뽑고 그리고 뭐 규정된 속도를 위반하는 건 물론이고 다른 차들이 오면 저렇게 사고 날 수 있는 난폭운전 그 자체에 대해서 공동위험행위로 처벌을 하는 것이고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가 있고 벌점도 이제 부과가 됩니다. 그 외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불법 체류라든지 다양한 죄책을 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성치훈 부회장, 최근에도 국경일마다 저런 폭주족의 뭐 아찔한 질주가 계속 반복돼서 문제인데 일종의 뭐 성지가 되는 곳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바로 천안입니다. 어, 특히나 오토바이 폭주족들의 성지가 되고 있는데, 왜냐하면 천안 이른바 사통팔달, 그러니까 사방으로 다 모든 지역과 연결되는 도로가 갖고 있고, 특히나 오토바이들은 고속도로를 달릴 수 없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서울부터 목포까지 이어지는 이 국도 일 번, 일 번 국도가 이 천안을 지나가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토바이 폭주족들이 저 천안으로 많이 모인다고 합니다.
예.
심지어 천안에는 이 팔 차선 왕복도로가 많고, 팔 차선 왕복도로 역시 좁은 골목길로 이어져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경찰을 따돌리고 골목길로 도망갈 수 있, 도망가기 용이하기 때문인데요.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영상들 보면은 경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경찰을 농락하듯이 어, 그걸 즐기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저는 안전 문제, 소음 문제를 고려해서라도 좀 경찰력을 좀 동원해서 엄하게 다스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좀 더 구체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